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일주일 만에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 일정은 여기 보시듯이 현위치, 어, 지금 어린이 대공원입니다. 어, 노란 선을 따라서 쭉 가가지고 동문까지, 에, 일단 일 차 먹고요. 그리고 동문에서, 어, 어떻게 할지는 아직 정확하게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어, 북문까지 가서 아마 고당봉, 저기 제일 높은 고당봉에 가가지고 거기에 그 금샘이라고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보고, 뭐 보니까 아마 북문에서 고당봉까지는 뭐 그렇게 멀지는 않더라고요. 그렇게 가서 내려와 가지고, 음, 뭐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범어사 쪽으로 내려가야죠. 그 범어사에서 아마, 아, 뭐 버스를 타고 가든지 아니면, 어, 범어사역으로 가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가든지, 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음, 갈맷길 칠 코스. <coughs> 편백숲길은 지난주에 걸었죠. 아, 보시다시피 이제 칠 다시 일 구간 구 점 삼 킬로미터, 아, 다 이 구간 십삼 킬로미터인데, 뭐, 일단 이 구간은 어차피 이 주 전에, 어, 갔던 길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육 번 금샘 남아라고 되어 있는데, 에,
아, 내가 필요해서 따로 갔는데.
다 배워주셨나요? 아따 많이 뺐네. <laughs>
자, 오늘도 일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 해서 가볼까요, 오늘은?
음, 음, 음.
어, 육이오 참전용사 기념비. 음. 어, 예보상으로는 오늘도 비가 쏟아질 거라고 했는데, 어, 지금 보다시피 해가 떴습니다. 어, 보다시피 지금 하늘도 지금 맑게 겠고요. <clears throat> 여기도 보시다시피 편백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역시 비도 오고 해놓으니까 저거는 삼나무네요. 삼나무. 나구송과 갈참나무, <clears throat> 때죽나무. <clears throat> 음.
진짜 험한 거라.
<clears throat> 저 아래쪽에도 산책로가 있, 있습니다. 아무튼 기분은 아주 상쾌하고 좋네요. <clears throat> 이 분위기를 아마 이거 뭐 고즈넉하다고 해야 되나? 보시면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뭐야 약간 안개 같은 게 조금 살짝 끼어 있고요. 영상으로는 아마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아주 옅은 안개가. 아, 그래, 지난주에 제가 올린 영상이 아, 집에 가서 확인을 하니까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영상 하나가 날라갔더라고요. 왜 날라갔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 좀 아쉽긴 한데
이거 만났는데.
뭐 그런 일이야 뭐. 촬영을 하다 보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는 일이겠죠. <clears throat>
우리 들을 때는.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걸 한다니까. 알았어? 상태를 상태를 거의 안 했는데.
<clears throat> 어, 이게 어제 비가 좀 많이 와서 그런지 아마 지난주보다 물이 많이 차, 찬 것 같습니다. 어,
넷. 공원 내 취사와 야영은 안 돼요. 우리와 자연을 위해 참아주세요.
보시면 <clears throat> 저기 동상이 이름을 모르겠네요. 누구 동, 누구 동, 동상인지. 아마 뭐 독립운동가 겠죠? <clears throat> 음, 역시 지난주에는 지금 여기 카메라가 들, 들어가는 방향쯤에서 어, 바닥이 보였는데 거의 다 물에 잠겼네요. 어, 뭐 많이 떠내려왔네요. 상류에서부터.
소금쌤이 케이소금 그 옷을 엄청 챙겨주나 봐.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요즘 맨날 어, 아니 엄청 완전 바뀌었어 사람이.
갈맷길.
내가 봤을 때는 좀 많이 사회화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또 막 뭐 카페도 자주 가고 같이 뭐 같이 산책도 가고 그다음에 뭐 아무래도
<clears throat> 빨간 거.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빨간 게 순방향, 정방향입니다. 파란 색깔이 역방향. 이게, 이게 지금 칠 다시 일 코스 정방향이라는 얘기죠. 어, 현위치.
음, 현위치에서 사명대사상 백십 미터, 쉼터까지 백사십 미터. 음, 여기가 빨간, 이게 현위치네요. <clears throat> 아마 지난주에는 아마 이게 거의 말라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수량이 좀 풍부하죠. 저기 조그만한 폭포도 하나 있네요. 저 앞에 사명대사 일본 행적 경유도. <clears throat> 천육백사 년 이월 오대산에서 휴정의 부음을 받고 묘향산으로 가던 중 선조의 부름을 받고 일본과의 강화를 위한 강화사절로 임명되었다. 임명받았다. 이게 휴정의 부음을 받고
그 사장하고
부음? 부름. 여기 보시면 부산으로 와가지고 대마도로 갔다가 시모노세키로 통해서 교토의 후시미성까지 갔다. <clears throat> 밀양 출신이네요. 어. 음. 뭐 저기 지난주에 한 바퀴 돌았으니까.
트램플린. 잠깐만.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늘 말씀드립니다만 여기 갈림길인데, 아, 이정표가 없어요. 이정표가. 음. 아까 팻말에는, 잠깐만. <clears throat> 아, 참말로. 일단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